으차. 아우. 길이 아주 그냥 아유.
그런 거 있잖아.
차를 갤로퍼로 바꿔야 되겠어.
길이라도 좋다, 아니라도 좋다?
갤로퍼로 바꿔야겠어.
아닌가? 기다 기야.
여기 맞아?
응, 맞아. 저 위에 계시잖아.
기계는 어디 있지?
기계는 모르지. 야, 엄청 낭떨어진데?
큰일 날 뻔했구만.
응.
내려가니 공간다 했구나.
아, 이쪽으로 길이 있긴 있구나.
못
봐봐 이제.
야, 이쪽으로는 되겠다. 이쪽으로 육답으로 오면 되겠다.
어, 그래? 길 어디까지 있니?
육답으로 오면 길을 까가지고 할 수 있어.
여기가 끝이지.
와, 씨. 자, 도착했습니다. 육다불을 불렀습니다. 육다불. 아, 금방 어두워졌습니다. 아.
깜빡이 말하디야. 뒤집어져 건물 한다고.
이게 뒤집어지는 위험은 있는데 그걸 최소화 하려면 옆으로 붙어야 한다니까.
그러면 최대한 그러면 그 트랙터 앞에까지 파고 들어가야구만.
그래야지. 왜냐면은 육다불로 135도 들 때도 그렇게 들었지, 멀리서는 못 드니까.
그러지. 이거 뒤에 당기는 것도 힘들거든.
그렇지.
그 앞에다 아, 야, 앞에를 이렇게 파가지고.
야, 아니 사진으로는 잘 모르겠더라고.
아, 그래, 그러지. 그 저기를 거리감을 잘 모르는데,
뭐야, 씨, 이거 엄청 높은데. 벌써 높이가 이 정도면 한 7m는 그냥 되겠는데, 저기.
6, 7m 되는 것 같아.
이쪽으로 다 파야 되겠다, 앞에를, 여기 앞에를. 야, 진짜 산중이라. 야, 여기 완전히 계곡이네. 완전 계곡물 바닥 하네. 무섭다.
겁이 없네, 겁이 없어.
불빛이 안 되겠다.
불 붙이면 안 돼, 이제.
보지 마.
아,
아,
약통 있는데? 와, 깊다.
어?
깊어.
우리?
응.
너 뭐냐, 지금? 아니, 계곡을 갔다가 이렇게 싸는 거 죽었지.
야, 잘한다. <laughs> 운전 잘하네.
잘하긴 하는데.
아니, 그걸 사람이 하라가지 그걸 또 하네.
누가 내려가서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 아, 또, 승진 서비스가 좋은데? <laughs> 잘하네.
많이 해봤거든. <laughs> 다시 있어야겠다. 우와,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어.
오.
됐어, 이제 한번 해보게, 해보게.
감정이 자스다.
하나도 안 다쳤구먼.
본네트! 본네트만!
그만하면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예, 그러죠, 그러죠.
아무튼 이 정도면 어디요?
훌륭하지, 훌륭해.
괜찮아죠?
차는 엎어진 건 아니라. 있어봐, 잠깐만. 물 한번 봐보고. 본네트가 안 닫아져요, 지금.
어디가 어떤
본네트, 본네트!
본네트가 안 닫아진다고요.
요 문이?
예. 됐다. 떨어져 내려오면서 키1에서 시동이 당연히 꺼지고 키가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키박스를 새 걸 가지고 와서 지금 장착하였습니다. 지금 기계는 다 전반적으로 정상입니다. 정상. 그러나 본네트나 다른 부분을 점검하기 위해서 공장으로 입고를 하겠습니다. 견인을 하면서 본네트 히치가 망가져서 지금 본네트가 들려서 시야가 확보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로 끝난 게 참 다행입니다. 운전자도 괜찮으시고 기계도 본네트하고 뭐 배속장치 이런 조금 이렇게 많이 고장이 나지 않아서 참, 참 다행입니다. 자, 5톤차가 지금 대기 중입니다. 저희 직원분들이 쉬지도 못하고 대기하고 계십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5톤 차로. 본네트가 다 찍어져 열려. 캐치가 안 잠겨.
아, 깨졌어?
아, 빨리 올 수가 없네. 들면서 아까 실링 바에 닿아가지고 본네트가 어쩔 수 없지.
아, 아까 퍼젝트 하더만 그거는. 아, 키로 그건 어디냐?